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해입니다. 요즘 비슷한 질문을 많이 주셔서 바로 만들게 되었는데요. 바로 강아지 연령대에 맞는 간식 형태 추천입니다. 사료 추천은 영상으로 많이 다뤘었는데 간식은 VOHC 특집 이후로 거의 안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초보 집사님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반초기들을 위한 강아지 연령대별 간식 형태 추천 영상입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간식 추천을 위해서는 먼저 연령대 구분이 필요합니다. 한국동물병원협회의 자료를 인용하면 크게 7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자료를 토대로 소형견 기준 연령대에 맞는 간식 형태를 추천해드릴 예정입니다. 퍼피 4개월 이하, 사람 나이로 1에서 6세 구간입니다. 보통 이제 막 집에 데리고 오는 유치가 나는 정말 귀여운 강아지 시절이죠. 이때는 간식을 주면 안 됩니다. 스타터 사료만 꾸준히 주세요. 간식을 주더라도 소화 못해서 변 상태만 안 좋아집니다. 간식 금지 시기니까 주지 마세요. 두 번째, 퍼피 5에서 8개월, 사람 나이로 7에서 12세 구간입니다. 진짜 귀엽고 사랑스러운 시기죠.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는 구간인데요. 이갈이 시기라서 딱딱한 간식류보다는 씹고 즐길 수 있는 말랑말랑한 껌 종류를 추천합니다. 단 중성화를 한 아이라면 갑자기 확 살이 찔 수 있어서 한 1개월 정도는 간식을 주지 마세요. 이건 제가 많이 본 케이스인데 중성화한 아이가 좀 안쓰러워가지고 막 이것저것 주시는데 이때 살이 엄청 쪄서 퍼피인데도 다이어트 사료를 찾는 보호자님을 종종 봤습니다. 아무튼 이때는 콩 장난감 같은 락테스 장난감에 간식들 넣어서 주시는 것도 좋고 좀 강도가 낮은 치즈추도 괜찮습니다. 다만 아직 소화기관이 미성숙해서 전분류가 너무 많은 간식은 비추천하고 뼈 간식은 절대로 안 됩니다. 세 번째, 퍼피 9에서 12개월, 사람 나이 13에서 15세 구간입니다. 이 질풍노도의 개춘기 시절이죠. 이때 참 애기들 사고 많이 칩니다. 이갈이도 끝났고 성장도 대부분 끝나서 여러 가지 간식 급여 가능합니다. 단 소화기관이 아직 덜 발달하기도 했고 큰 음식을 먹어본 경험도 거의 없다 보니까 큰 간식들보다는 이렇게 작은 treat 형태의 간식을 추천합니다. 이때부터 영양제도 적극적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어덜트인데요. 어덜트도 퍼피와 마찬가지로 세 구간으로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강아지 나이 1에서 3살, 사람 나이 16에서 33세 구간입니다. 이 똥꼬발랄 시기죠. 사실 뼈 간식 제외 모든 간식 급여 가능합니다. 한참 활동적이고 정말 활동량 많은 시기라 좀 고기나 생선이 가득한 좀 육류, 어류 간식 위주로 주면 좋습니다. 이때부터는 전분이 좀 있는 고구마나 단호박 같은 것도 잘 소화해요. 두 번째, 어덜트 4에서 5세입니다. 사람도 그렇죠. 30대부터 슬슬 살이 붙기 시작합니다. 아이들도 같습니다. 그래서 칼로리가 너무 높은 고기, 고귀한 간식들 피하면 좋고 좀 가벼운 뻥튀기 같은 칼로리가 낮은 treat 형태의 간식이 좋습니다. 세 번째, 어덜트 5에서 7세 구간입니다. 슬슬 아이의 소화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즉 노화가 시작되는 것이죠.
과한 운동은 아이 관절 건강에 좋지 않고 살이 쪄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살이 찌지 않게 낮은 칼로리의 가벼운 간식이 좋습니다. 고기고기한 큰 간식은 소화하기 힘들어요. 간식을 조금씩 작은 사이즈로 잘라서 주시는 게 좋고 물에 불려서 주시거나 수분이 많아서 소화하기 쉬운 습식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시니어 구간입니다. 사람도 이 해당 시니어 나이 때부터는 건강 문제가 슬슬 발생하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딱딱한 간식은 절대로 금지입니다. 아이 치아가 많이 약해진 상태라 좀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간식 위주로 하루 필요 칼로리 10% 이하로 최소화해서 주는 게 좋습니다. 이 중에 질병이 있어서 특정 영양소나 특정 성분을 제한해야 하면 간식 급여 자체를 추천하지 않아요. 만약 주신다면 소화하기 쉬운 습식 위주의 간식과 LID 단일 단백질 간식 위주로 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소형견의 연령대별 맞는 강아지 간식 형태를 추천했습니다. 이 나이대 구간이 좀 다양한데 이것을 한 장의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표 보시고 아이 간식 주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은 소형견 위주로 나이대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중형견이나 대형견 보호자님은 다시 연령대 표를 보시고 그것에 맞게 판단하시면 좋습니다. 또한 아이 건강 상태에 맞는 적절한 간식 형태 자체도 매우 다르기 때문에 꼭 보호자님이 잘 판단하셔서 급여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